윤은혜 측, 김종국과 과거 실제 연인? 사실 아냐. 김종국 윤은혜가 과거 정말 사귀는 사이였을까? 그동안 열애설을 부인했던 김종국 윤은혜가 과거 진짜로 사귄 것이 아니냐는 누리꾼들의 주장이 눈길을 끈다. 김종국 윤은혜의 열애설 재점화는 지난 십칠일 윤은혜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윤은혜 은혜로그인에서 전 남자친구와의 일화를 언급하면서 시작됐다. 당시 윤은혜는 작은 공책에 그날그날 남자친구가 보낸 문자를 공책에 적어 선물했다. 며 상대방은 자신의 문자가 단답형이 되고 드문드문해지는 것을 보면서 미안해했다. 내가 고단수였다. 고 전했다. 그러자 일부 누리꾼들은 해당 에피소드가 이천십팔 년 김종국이 에스비에스 예능 미운 우리 새끼에서 밝힌 열애 일화와 일치한다고 주장했다. 김종국은 당시 방송에서 내가 보낸 문자 메시지를 손으로 적어준 애가 있었다. 며 나를 왕자님이라고 부르는 친구였다. 내가 시간이 지날수록 문자가 짧아졌다. 구월 십사일 밤 열 시에는 운동 가려고 라고만 보냈다. 고하면서 당시 여자친구가 선물했다는 공책을 공개하기도 했다. 이처럼 윤은혜와 김종국이 언급한 과거 연애 에피소드가 상당히 유사하자 두 사람이 과거 사귄 것 아니냐는 의견이 제기됐고, 윤은혜가 해당 영상을 삭제하면서 의혹은 증폭됐다. 이에 대해 십구일 윤은혜 소속사 제이아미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복수매체를 통해 윤은혜가 김종국과 과거 사귀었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밝혔다. 또한 영상을 삭제한 것에 대해 영상은 내용과 관계없이 편집과 관련한 실수가 있어서 내린 것이다. 과거 열애설을 의식해서 영상을 내린 것이 아니다. 라고 해명했다.